<laughs> 엄마, 엄마 난리 났어. 엄마 난리 났어. 예주야, 너 예설이 오늘 생일인 거 알아? 아, 알고 있어? 어, 그렇구나.
엄마 말해줘.
살살. 살살 아니야병 걸렸어. 다 아니래. 자, 시, 시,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
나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서예설 생일 축하합니다. 우! 어?
자, 뺄게요.
뜨거우니까 조심. 아래. 어.
어, 또, 아, 또 조심.
음, 아래, 아래쪽 먼저 해야지. 그렇지. 예설이 생일 축하해. 자, 언니 생일 선물 주세요.
어, 내 이마.
안 줬는데, 예주. 생일, 생일 축하 선물.
음. 어, 너무 잔인해. <laughs> 머리 파였어.
<laughs> 저 표정이 너무 웃겨.
여기 어디예요? <laughs> 와, 핑퐁 아닌데 여기 핑퐁 없는데? <laughs> 여기 어디야? 여기는 환장의 나라라 그래. 환장의 나라로 오세요.
자, 여기다가 이렇게 해봐. 던져주는 거 아닌데?
아, 쏟아버렸어. 쟤 멍멍이야? 쟤 멍멍이라고?
나이 열 살 되었고요. 우리 청룡이 친구의 혓바닥을 보시면 혓바닥이 굉장히 긴 걸 알 수 있는데요. 이 혓바닥 육지에서 사는 동물 친구들 중.
아, 탈 수 있는 게 없네. 탈 수 있는 게 없어. 그치? 이 년 만에 왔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이게 사람이 많으니까 뭐 탈 수가 없구나.
우와. 우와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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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아, 어떡해.
다 젖었어, 이제.
야, 나 바지 다 젖었어. 아씨. 어?
예주야, 너 꽂고 있다가 다 젖었어. 이리 와봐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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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
너 바지 거, 저 바지 어떻게 해야 돼, 저? 야, 뭐야? 어휴.
아빠 저기 엄청 나타 좋아.
야, 크다, 크다, 이거 크다. 우와, 저기 엄청 큰 파도 온다. 대박. 우와. <laughs> 엄마, 엄마 난리 났어. 엄마 난리 났어. <laughs> 엄마. <laughs> 아, 진짜 웃겨. <laughs>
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야, 어떡해?
아니, 그거 왜 넘어진 거야? <laughs> 아, 진짜 웃겨.
아, 너네 걱정하다가 내가 너무 졌다니까?
<laughs>
아, 이거 다 좀 짜줘.
이거 바지 다 젖었고, 언니 봐. 언니도 지금 다 젖었어.
나 이거 검은색인 사람 보이지? 나 가져줬어.
예주야, 감기 걸려. 빨리 이거.
아빠.
엄마도 지금 난리 났어, 이거 봐.
잠깐, 잠깐만 들어봐봐.
어.
아빠, 아빠, 아빠. 아빠. 아빠, 같이 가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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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또 힘들어.
예설이도.
아빠, 이거 따가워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됐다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찰칵. 찰칵. <laughs> 찰칵. 아이, 잘하네. 아이, 잘하네. 우후! 치마 들어, 치마 들어. 좀 뒤로 오자, 좀 뒤로 오자. 어. 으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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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, 온다!
어, 내 팬티 젖었어.
안 돼! 다 먹었다.
다 먹었다. 만세.
됐다.
양양 안녕.
다 먹었어.